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댁에 가장 오래된 가전제품은 무엇인가요? 휴대폰은 이, 삼 년 주기로 바꾸시는 경우가 많지만 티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값이 나가는 가전제품은 십 년 이상 혹은 이십 년까지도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가전제품은 고장날 때까지 쓰다가 수명이 다하면 새로 교체하실 텐데요. 그런데 예외로 봐야 할 가전제품이 있는데 바로 김치냉장고입니다. 최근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발생해 금전적 피해를 입는 사례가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산업통상자원부의 한 보도자료에서 이 김치냉장고가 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라고 발표했습니다. 집에 오래된 김치냉장고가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댁에 김치냉장고 다들 있으신가요? 김치를 보관하기도 하지만 각종 채소, 과일, 쌀, 장류, 와인 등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어 요즘엔 세컨 냉장고로도 많이들 쓰고 계신 게 바로 김치냉장고입니다. 그런데 잊을만 하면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게 바로 김치냉장고 화재 소식인데요. 지난달 한 가정집의 김치냉장고에서 불이 시작되어 천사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발생하기 시작해 지난 삼 년간 화재 발생 수는 무려 구백 건이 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났을까요? 자, 주목해주세요. 최근 삼 년간 화재 추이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천오 년 구월 이전에 제조된 위니아 딤채 김치냉장고 중 뚜껑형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발생한 비율이 팔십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재산 피해 규모만 해도 사십칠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요즘엔 공간 활용이 좋아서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많이들 쓰시지만 예전에는 뚜껑형을 썼는데요. 우리 집 김치냉장고가 위니아 딤채이고 뚜껑형이다. 그런데 좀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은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럼 위니아 딤채 뚜껑형 김치냉장고 중 이천오 년 구월 이전에 생산된 제품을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치냉장고에 보면 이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스티커와 안전인증에 의한 표시 스티커가 붙어 있죠. 여기에 적힌 모델명과 제조 연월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구체적인 모델명은 알파벳 대문자 디디나 디씨로 시작되는데 디디 일팔이, 디디 일오육, 디씨 알 일오육, 디씨 알 일팔오, 그 외에 이천오 년 구월 이전에 제조된 사백십이 개의 모델이라고 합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우리 집 김치냉장고의 모델명과 제조 연월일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김치냉장고에서 화재가 발생하는 걸까요? 김치냉장고를 장시간 사용함에 따라 릴레이 부품의 트래킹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즉, 전기 부품 주변에 먼지 등 이물질이 쌓이면서 전류가 흘러 화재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에 따라 위니아에서는 해당 제품의 화재 원인 추정 부품을 교체하는 자발적 리콜을 추진해 왔는데요. 지금까지 리콜 대상 제품 총 이백칠십팔만 대 중 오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사십육만 대에 대해서는 리콜 조치를 완료했지만 아직도 사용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잔여 수량이 전국적으로 약 사만 칠천 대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을 보유하고 있다면 위니아 측에서는 기간의 제한 없이 방문을 통한 점검과 청소, 노후 부품을 무상으로 교체하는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품 교환에 해당 여부는 위니아 딤채 홈페이지나 고객 상담실로 전화하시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은 딤채가 아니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꼭 이 위니아 제품이 아니더라도 제조된 지 십 년이 경과한 냉장고나 김치냉장고는 안전을 위해서라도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뒤쪽 커버의 먼지를 진공청소기 등으로 제거해 주시면 화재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그리고 습기나 먼지가 많은 곳에 설치하는 것을 피하시고 전기 코드가 무거운 물체에 눌리도록 놔두거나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제품을 동시에 연결해서 쓰는 것도 위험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김치냉장고 화재 피해자가 대부분 육십 대 이상의 고령자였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리콜에 대한 안내와 홍보를 해도 특히 어르신들은 모델명이나 제조 연월을 확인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널리 공유하셔서 우리 집 김치냉장고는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직접 확인이 어렵다면 자녀분들이 부모님 댁 방문하셨을 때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